박사님, 많은 분들이 육류 섭취가 강아지 신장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특히 신부전이 발생한 강아지에게는 육류를 먹이지 말아야 한다고까지 하는데 정말인가요? 강아지 신장 건강과 육류 섭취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노령견 수가 빠르게 증가하다 보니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인 신부전이 발생한 강아지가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신부전이 발생한 강아지에게 육류를 먹이면 좋지 않다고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육류 섭취는 강아지 신장 건강에 좋지 않고 또 신부전이 발생한 강아지에게 육류를 먹이면 안 되는 것일까요? 신장은 수없이 많은 네프론이라는 작은 단위 조직으로 구성되며 또 네프론은 사구체와 보호만 주머니 그리고 요세관으로 구성되는데요. 신장의 중요한 기능은 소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감염증이나 독성물질 섭취, 그리고 약품 등에 의해 신장세포가 파괴되거나 손상을 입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가 신부전인데요. 신부전은 노령견한테서 많이 발생하는데 신부전이 노령견한테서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강아지 신장 조직의 특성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신장세포는 손상이나 파괴로 인해 기능을 상실하면 재생이나 회복이 되지 않는 특징이 있으며 이런 이유 때문에 강아지 나이가 많을수록 확률적으로 기능을 상실한 신장세포의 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 신부전 발생 가능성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또 노령견한테서 많이 발병하는 심장병도 강아지 신부전 발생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강아지 심장약의 기본 처방되는 이뇨제의 장기간 사용은 신장세포를 손상시켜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육류 섭취가 강아지 신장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육류에는 인 함량이 높은데요. 바로 인이 신장세포에 해를 입힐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인 함량이 높은 육류를 섭취하면 인이 장에서 흡수돼 혈액순환을 따라 신장에 도달해 신장세포의 손상을 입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류 소화 과정에 만들어지는 부산물인 요소나 암모니아 역시 장에서 흡수돼 신장에 도달하면 신장세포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노령견에게는 육류를 먹이지 말아야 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육식성 동물인 강아지는 육류 섭취가 건강 유지에 필요한데요. 다만 신장 수치가 높아 신부전이 많이 진행된 강아지라면 육류 섭취량을 줄이고 식물성 단백질이나 어류 단백질 섭취량을 늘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신장 수치가 높지 않은데도 강아지 신부전을 예방하기 위해 육류 섭취량을 줄일 필요는 없는 것이며 신부전이 발생하면 그때부터 육류 섭취량을 줄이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신장 건강과 육류 섭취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강아지 건강과 관련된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